자, 한 사람의 한 사람에 의한 한 사람을 위한 사연 공감 유튜브 힐링 채널.
오늘의 너에게 오너는 한 사람의 사연을 깊이 있게 공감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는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입니다.
자, 두 남자가 들려주는 진솔하고 솔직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자, 이번 화 주제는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야야야 맞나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 그거 나오길 기다렸거든요. 사실 하면서 기다려서 두 번 했잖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역시 호흡이 잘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가 왜 짜장면을 싫다고 하셨을까요?
그 엄마의 마음인 것 같아요. 자식한테 주고 싶은 마음이 짜장면을 싫다고 말하지 않았나. 그리고 뒤에서는 햄버거를 드시는. 요즘 광고 있잖아요, 예전에.
득겸 씨는 어머니랑 잘 지내시나요?
저는 어머니랑 친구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친구처럼, 완전 친구처럼.
완전 친구처럼 지내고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랑 이제 다 기억이 나는데 되게 유독 사랑을 많이 주셨어요, 득겸이한테.
그렇습니다. 승우 씨는 어떠세요? 어머니랑 어떻게 지내시나요?
저는 어머니랑 잘 지내고 있고요. 어머니 이렇게 친구처럼 지내지는 않은데 저희 어머니가 유도를 하셨어요.
어머니가 어떤 운동 하셨었죠? 맞아.
네, 국가대표 출신이셔가지고.
어머니란 존재는 어떤 존재예요?
어머니란 존재는 가볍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떻게 함부로 정의를 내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득겸 씨한테는 어떤 존재죠?
저는 모든 걸 다 해주시는 분이라고 봐요.
엄마가.
네. 정말 저희 어머니는 정말 모든 걸 다 해주시려고 하고 또 그만큼 제가 또 많이 못하는 게 좀 죄송스럽긴 한데 사실 이게 표현이 잘 그렇게 안 되잖아요. 아쉬워요 참. 이거 꼭 마음은 아 우리 엄마 참 막 이러면서도 결국 표현하면 앞에 가면 짜증내고 잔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막 그러고 맨날 그렇잖아요.
그치. 우리가 또 이렇게 여기 앉아가지고 막 얘기는 또 엄마 얘기하고 되게 하는데 또 집에 가서는 또 그치.
그럼 아이 됐어 말하지 마. <laughs> 아무 말도 하지 마. <laughs> 엄마한테 맨날 그러거든. 아유 늘 죄송스러운데
어머니 득겸이가 괜히 그러는 거 아닐 거예요.
엄마 보고 있어? 미안해.
이거 약간 고정 멘트로 가져가자.
<laughs> 약간 뭐만 하면 난 죄인이야. <laughs> 아유 정말 정말 너무 잘못하고 사는 게 너무 많습니다.
아니에요. 어머니 다 이해하시고 있을 거예요.
네. 그래도 또 그만큼 부모님한테 잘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 가장 좋은 효도는 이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치. 요거를 이제 저희들 열심히 해가지고 요거 다 어머니 드릴 거죠?
그럼요. 열심히 벌어야죠. 그렇죠.
그렇죠.
다 드리진 않고요. <laughs>
반려견 키우는 게 좀 도움이 되나요? 저희는 이제 강아지를 집에서 안 키우는데
제가 지금 이제 1년 됐어요. 저희 오뚝이라고 푸들이 있는데
뚜기?
저도 그것 때문에 반려견을 같이 살게 된 것 같아요. 어머니가 굉장히 우울증이 오시고 되게 심각하셨던 시기가 있었어요.
아, 그러셨어? 아, 진짜? 아.
그래서 강아지를 이제 데리고 왔는데 처음에는 아버지도 그렇고 나가 씨.
강아지 보고?
어머니도 나가, 데리고 나가.
아, 진짜?
뭐 이렇게 개를 데리고 와 막 이랬어요.
진짜?
예. 나가 나가. 그래서 저랑 저희 강아지 완전 새끼 때 같이 요렇게 안아가지고 요렇게 쪼그리고 같이 잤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제 또 하루하루 지날수록 부모님들 그런 거 있잖아. 이제는 뭐 어머니 술 취하고 이제 들어 누우시면 뚜기 어딨니? 우리 뚜기, 우리 뚜기 어딨어? 나 안 찾잖아. 나 안 찾아. 아들은 없어.
아, 근데 찾아야 되네.
변하게 되더라고요, 부모님들도.
아,
그래서 반려견 키우시면 부모님들한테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도움이 될 것 같아.
여러분 대신에 반려견을 키우시려면 정말 생각 잘 하시고 끝까지 다 이렇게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아, 그러네.
예. 생기 발랄한 모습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부분이에요. 반려견은 쉽게 키우시지 마시고 보듬, <laughs> 네, 강형욱님의 보듬 많이 보시면 됩니다.
나 잘 몰라.
<laughs> 네, 알겠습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채널, 예. <laughs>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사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이디 박선주님께서 네, 본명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자분이시고 서울 서초동에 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초동에 살고 있는 주부이자 엄마입니다. 저에게는 고2 아들, 중3 아들이 있습니다. 아들 둘만 키우다 보니 성격도 많이 세진 것 같고 너무나 무뚝뚝한 아들 두 명 때문에 가끔은 참으로 서운하기도 하네요. 두 분은 어머니께 살갑게 잘해주시는 아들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들 대욱이, 현우 둘 다 이 방송을 혹시나 보게 된다면 엄마 말도 좀 더 잘 듣고 제때제때 일어나서 학교도 갔으면 좋겠구나. 사랑한다. 우리 아들 대욱이, 현우.
여운이 남는 사연인데 이게 되게 짧거든요.
네네.
근데 뭐 다른 표현이 필요 없는 것 같아.
그쵸.
뭐 이렇게 장황하게 쓸 것도 없고 어머니의 마음이 약간 진정성이 느껴졌어.
네네. 다 들어있어요. 네, 다 들어있어요.
힘드실 거야.
네.
왜냐면 우리 엄마도 지금 아들 2명 키우고 있어.
아, 그렇죠. 이게 공감이 제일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나는 공감이 되지.
그쵸, 그쵸. 저는 누나가 있어요.
누나, 아, 그렇구나.
모르겠어요, 아직 잘. 좀 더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그래도 뭐 부모님 마음은 다 똑같으니까요.
그쵸.
일단 서초동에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왜 서초동 왜?
좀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laughs> 아니, 아 이게 서초동이라서 <laughs> 주소가 서초동이라서.
<laughs> 네. 네, 서초동이면 대욱이하고 현우는 축복받은 거야.
아. 그걸 축복받은 거지. 좋은 데서 공부하고, 그럼 좋은 학교 다니고.
<laughs> 어떻게 거기서 살 수 있어. 그럼 좋은 학군에서 어머니께서 이제 또 거기다 또 주부이자 엄마예요. 이 주부라는 업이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주부만 하시는데 서초동에 살고 계셔요.
그럼 좋은 거지.
대욱이 현우 열심히 해야지 임마. <laughs> 나도 그러면 열심히 할 수 있어.
난 무슨 얘기하나 했네. 아 진짜.
<laughs>
어머니가 이렇게 애정 어리게 이 두 아들을 키우고 계세요.
갑자기요?
네.
그렇게 얘기하면 제가 뭐가 됩니까? 저 물질 만능주의자 되잖아요.
아니야, 웃겼어.
자본이 낳은 괴물. 자나깨, 자나깨.
아, 자납게?
네, 자본이 낳은 괴물 자나깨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 얘기를 해보면 이제 지금 어머니께서는 고2 아들과 중3 아들이 있으세요.
네.
한창
그쵸. 말 안 들 때. 그냥 말 안 들 때야.
또 고등학교 친구 고2 아들 대욱이는 또 이제 내년이면 고3이네요. 수험생이에요.
수험생.
어머님께서 정말 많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또 아들 둘만 키우다 보니까 성격이 또 많이 세지셨다고.
여기 적혀 있어요.
예, 참 그런 것 같아요. 모든 가족들이 다 남자인데 혼자만 성별이 여잔 거잖아요.
그치, 혼자만 여자니까.
그런 거 보면 정말 마음이 아파요.
어머니면서도 여자시니까 얼마나.
그쵸. 그쵸. 그런데 그런 것들을 또 위로받을 곳이 없잖아요. 딸이 있으면은 딸한테는 얘기를 하고 친구처럼 지내면
그런가? 나는 그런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딸하고는 약간 조금 더 통하는 게 있겠다.
네네. 예를 들어서 식탁에서 밥을 먹는데 남자들은 또 밥 먹으면서 잘 얘기 안 하잖아요.
그치, 밥만 먹고.
밥만 먹잖아요. 예. 근데 또 어머니는 뭔가 얘기도 하고 싶고 오늘은 어땠니 뭐했니 궁금하실 텐데 그런 얘기 없이 그냥 밥 먹고 한 명씩 한 명씩 일어나면 그 혼자 남아서 이걸 다 반찬 다시 정리하고 설거지하고 이게 얼마나 외로우실까요?
그쵸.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면.
아, 그렇네.
그쵸?
그렇게 얘기해 주니까 마음이 아프다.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그쵸? 대욱이, 현우 어머니랑 밥 먹으면서 얘기도 좀 하고 좀 그러자. 어머니 많이 힘들다.
네.
그만큼 아들들이 잘 돼서 돈 많이 벌어오고 또 어머니 또 행복하게 해드리면 효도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머릿속에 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티는 안 내지만 그 마음 한구석에는 엄마, 아빠 이렇게 내가 잘 돼서 베풀고 싶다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우리 아들들.
그래요?
아니에요?
아닌데요?
<laughs> 뭐야?
아니 저 생각은 좀 다른 게 어머니 지금 이 순간에 지금 잘해야죠.
그럼 네. 네. 지금 잘해라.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아닙니까? 사람 일이란 게 항상 나중에 잘해드려야지, 나중에 잘해드려야지. 그러고 난 다음에 뒤로 돌아봤을 때 아무도 안 계시면 그 얼마나 한이 되겠습니까?
지금 당장 잘해야 된다.
그럼 지금 당장 잘해야죠. 여러분들 가장 좋은 금은 지금입니다.
아, 씨.
근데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지금보다 더 좋은 건 입금인 것 같아요.
입금.
<laughs> 자본이 낳은 괴물. 자나깨요. 네.
아니, 아니 이상해.
지금? 아니 그렇잖아요.
아니, 아니 되게 아니 이거 준비.
지금 어머니에게 입금하세요.
고등학교, 중학교, 그러니까 이 서운하다고 하시니까 고등학교 중학생이 실제로 좀 어머니한테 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안아드리는 거. 네.
안아드리는 거. 별거 아니더라도 안아드리고.
안아드리는 거. 그리고 남자들이 제일 못하는 거는 그건 어머니한테뿐만이 아니라 남자들이 여자한테 제일 못하는 건 되물어주기를 잘 못해요. 그랬구나. 그래서 어땠어 또? 이렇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그게 또 문제가 된다면서.
<laughs> 아니요.
<laughs> 계속 되물어보기만 하다가 아 그래?
계속 되물어보면 돼요. 계속 되물어보세요.
그러다가 이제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하는.
아니죠. 되물어보고 마지막엔 칭찬하기.
<laughs> 칭찬하기.
되물어보고 칭찬해 주셔야 됩니다. 남자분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대욱이랑 현우가 본다면 요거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요건 좀 배워가라.
대화가 정말 많이 중요합니다. 가족 간에.
제때제때 안 일어나서 막 안 가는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이거?
근데 그 시기 때는 잠이 많은 시기고 너무 잠이 많아요.
잠이 많아. 맞아. 그래서 잠 많아.
너무 자고 싶어요. 네.
진짜 10시간 막 넘게도 잘 수 있어.
그렇죠. 저도 고등학생 때는 정말 잠이 많았어요. 그래서 맨날 자면은 학교 가서도 또 자고 맨날 잤죠.
학교에서 잤어요?
저는 맨날 잤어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그리고 어머님들한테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머님들이 만약 보신다면 어머님 오너님들 잔소리가 안 되려면 딱 두 번까지만 말씀하시면 돼요.
두 번만.
네, 두 번까지 말하면 돼요. 왜냐면은 들었기 때문에 알고 있어요. 그거를 그 순간에 알았다라고 진심으로 표현이 안 될 뿐이지 다 기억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혼자 있을 때 그거를 어머니가 이런 얘기를 하셨으니까 내가 요렇게 해야겠다 라고 이렇게 각자 다 생각을 해요. 저희 어린 애기들은 아니잖아요, 이제.
네.
그러니까 너무 잔소리를 하지 않으시려면 두 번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까지만 하시면 돼요.
어머니한테 드리는 팁이죠.
저희 엄마한테 한 거예요. <laughs> 두 번까지만 얘기하라고. 그만 얘기해 좀. 네. 각자 엄마한테 영상편지 한번 해볼까요?
엄마 보고 있을 텐데.
네, 그렇죠. 어머님 또 열혈 시청하죠.
또 이렇게 하라니까 또 어려워.
네. 에이, 뭐 어때요?
이게 진짜 별거 아니잖아. 그냥 얘기하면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엄마한테 얘기하는 게 참 어렵네. 엄마, 내가 열심히 해서 꼭 좋은 외제차 하나 꼭 사줄게. 그래서 저기 골프하러 가서 아줌마한테 자랑 많이 하고 꼭 사줄게. 득겸 씨도 한번 남겨주시죠.
엄마 많이 사랑하고 아들이 맨날 연기한답시고 맨날 이렇게 하고 있어서 지금 내 또래 사람들보다 많이 아직도 애기처럼 행동하는데 다 믿어주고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는 국민 배우 김득겸이 되도록 할게요. <laughs> 저희 어머니가 맨날 국민 배우라고 불러요.
그거 되게 좋아. 근데 그게 어머니들이 그렇게 불러주시잖아. 근데 그게 다 이루어진 이름이 그 길이라고 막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아.
고맙습니다, 엄마. 지금까지 몰랐네요. 좀 민망하다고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국민 어머님이 다 알고 그렇게 하신 거라니까.
엄마의 성견지명은 그래도 그만 불렀으면 좋겠어요. <laughs> 민망하거든요. 사람들 다 있는 데서 국민 배우 김득겸! <laughs> 국민 배우 김득겸! 국민 배우 김득겸! 국민 배우 김득겸! 말이야.
어머님이 좀 유쾌하시죠?
아유.
유쾌하시죠? 저 아직도 기억해요. 어머니 얼마나 유쾌하셨는데.
아유, 알겠습니다.
엄청 좋은 분이셨어요.
저희 아들로서 봤을 때는 이 엄마에 대한 마음들이 참 있지만 표현 못한다는 거, 그것만 이제 우리 사연 보내주신 박선주 오너님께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조금 서운하실 수 있겠지만 나중 가면 아들들도 다 압니다. 부모이기 전에 한 사람의 여자로서, 한 사람의 사람으로서 개인의 삶을 조금 더 즐기고 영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 바람이고 제 어머니한테도 그렇게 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유튜브 힐링 채널 오늘의 너에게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 결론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
저의 결론은 모든 어머니란 사람은 위대하다.
위대하시다.
그리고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지 말자.
이게 되게 좋은 말이에요.
네, 이거 근데 연인들 사이에 많이 쓰잖아요.
연인들 사이들에 많이 쓰는데,
네, 저는 근데 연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익숙함에 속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머님들은 위대합니다.
저의 결론은 어머니는 늘 사랑이시다.
그렇죠. 좋은 말이에요.
네.
너무 좋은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사연을 끝으로 해서 영화나 음악 한 소절 추천해 주실 게 있을까요?
떠오르는 게 있어요.
아, 뭐가 있죠?
한밤중에 출출해서 냉장고를.
아니, 목이 말라 아니에요?
아, 그런가?
한밤중에 목이 말라 냉장고를 열어보니 요거잖아요.
아, 어머니와 고등어.
아, 어머니하고 고등어. 좋습니다. 저는 영화 수상한 그녀.
수상한 그녀? 이거 지금 약간 지금 준비한 거야?
네네네.
수상한 그녀 뭐죠?
수상한 그녀, 그 심은경 씨 나오신 건데. 자, 그럼 이제 저희 사연을 써주시려면 어디로 보내야 되죠?
사연을 쓰실 분들은 설명 있는 공간에다가 링크를 심어놨습니다. 거기를 통해서 사연을 작성하실 수 있고요. 댓글, 이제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을 추첨해서 저희가 문화상품권 5,000원도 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네, 이제 여름이지 않습니까? 저희에게 사연들을 보내주실 때 혹시나 납량 특집에 관련돼서 무서운 이야기가 있었다, 내가 경험했었던 일이 있었다, 그런 사연들이 있다면 링크로 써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재밌게 사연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운 얘기? 좋다. 나 그런 것도 있는데. 무서운 거
보이는 라디오 오늘의 너에게 계속해서 청취를 원하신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잘한다.
저희가 좋았다면
<laughs> 그건 뭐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빵은 뭐야?
아이고, 모르세요?
뭐 처음 봤어. 아, 그게 뭐야? 아, 이렇게 깨문 거야?
네.
와. 저희는 매주 목요일 밤 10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Good morning, good evening, good afternoon.
오늘의 너에게.
너에게!